여기 구멍이 나 있고요. 이런데 이제 조금씩 덜 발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데 어, 샤시하면서 이제 안에서 실리콘을 작업을 했겠죠. 밑에 차가 있는 관계로 어, 그라인더 작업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어,
Oh, come on. Everything's bigger in Texas. Everything is bigger. You know better than to mess with Texas. Everything's bigger in Texas. Here we go. Everything is bigger in Texas. Well, this rodeo buckle holding up my Wrangler jeans ain't something that I would call small. And this ten-gallon cowboy hat that I'm wearing to black out the sunsets.
실리콘 실란트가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원래. 근데 이제 떨어지는 거는 음, 벽 쪽에, 어, 벽체 쪽에 어, 페인트 발린 부분이 떨어지다 보니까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시공을 그라인더를 안 돼도 어, 수공구로 해도 충분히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예. 그렇게만 해도 거의 뭐 십 년 이상 갈 건데, 아직도 이거를 실란트를 그 우레탄으로 쓰시는 분, 우레탄 실란트로 쓰시는 분이 있어요.
You can fit two Californias in this Lone Star State. So if it don't come supersized, we could care less. 'Cause everything's bigger in Texas.
상호 완벽주의, 완벽은 안으로부터. 이 보호 테이프는 장시간 실외 방치 시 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발생하는 하자에 대해서는 공급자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게 딱 붙어가지고 떨어질 수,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 떨어지면 또, 어, 하여튼 미리 안 떨어, 안 떨어, 그러니까 보호 필름은 원래 이걸 없애야 돼. 이거를. 이거를 뜯고 코킹 시공을 해야 되는데, 이 필름 위에 실리콘이 그거 돼 버리면은, 어, 나중에 이제 필름하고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참 대단하다. 자, 오늘 여기서 뭘 제가 설명드릴 거냐면, 어, 신축 아파트 가면 원래 이런 식으로, 어, 내부에서 이제 막 이렇게 쏴요. 이게 뭐냐면 우레탄 폼입니다. 음, 방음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중간에 열 차단 때문에 이런 걸 하죠. 자, 근데 이제 밖에서 작업할 때는 이런 식으로 끊어낸다고요. 이제 칼을 길게 꼽아 가지고, 지금 칼을 좀 짧은데, 어, 새로운 날을 꼽아서 한번 해볼게요. 설명을 잘 들으세요. 요거는 이제, 어, 고객님들한테, 어, 귀중한 설, 설명이고. 자, 어, 신축 공사장에서는 이렇게 칼집을 넣고 이렇게 쭉 벽체가 구십 도로, 어, 각을 맞춰서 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요, 요 부분이 떼, 떼져요. 이 부분이 이렇게. 예. 자, 이 부분이 떼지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뗍니다. 예. 위에도 이런 식으로.
자, 대충 이제 이쪽 디귿자 부분은 이제 다 뗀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외부 업자들이 이제, 어, 아파트에 준공하고 난 다음에, 어, 여기, 어, 골, 골조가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페인트 칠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샤시하고 난 다음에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잘라요. 자르고 난 다음에 프라이머를 바르든지 안 바를 수도 있고, 안 바르는 경우가 제일 많고, 프라이머를요. 그냥 바로 이제 실리콘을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실리콘을 적게 넣는단 말입니다. 아주 적게. 적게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요 끝에 약간 묻어요. 요 끝에 약간. 그러니까는 일 밀리미터 정도만 탁 되고, 어떤 데는 또, 어, 덜 묻혀가지고 이게 다 보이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오래 안 가는 겁니다. 실리콘. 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충분히 한 이 정도까지, 어, 실리콘이 덮일 수 있을 만큼 이 정도까지 이제 실리콘이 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 이렇게 직각으로 잘라도 아무 문제는 안 생기죠. 아니, 무슨 말씀인지, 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이런 테이프를 못 뛸 것 같으면은 이런 끌칼로 테이프를 끌어내고요. 예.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깨끗하게, 예, 테이프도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하면 좀 충진을 많이 해가지고 하면은 됩니다. 음, 두 번째 이제 페인트도 조금씩 벗겨내야 되겠죠. 페인트도 페인트도 좀 벗겨냅니다. 예. 이렇게 벗겨냅니다. 예. 됐습니다. 다 됐고, 마지막으로 좀 깨끗하게 한번 더 밀어. 이 끝에는 네, 끝에는 이렇게 처리하면 되죠. 그 다음에 먼지 제거하고 프라이머 바르고, 프라이머 살짝 마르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 실리콘 어느 정도 바르냐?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보면 살짝 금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까지 나오면 돼요. 어. 이 정도 바르면 충분히 나오죠. 예, 실리콘. 실리콘 양을 막 적게 넣고 단가 조정하고 뭐 최, 최하, 최하 그 입찰 가격으로 입찰 받아 가지고 하면은 돈이 안 남으니까 막 실리콘도 양도 적게 넣고, 예, 작업 절차도 좀 빠뜨려 먹고 그냥 실리콘만 대충 바르고 가는 거죠. 자, 그럴 때는 이제 헤라 조금 넓은 거 쓰면 좋죠. 넓은 게 있나? 어이? 넓은 게 없다. 어디 놔뒀나? 자, 거의 여기까지 다 올라오죠. 예. 그래 하면 되는 거죠. 예. 이래 안 해놓고, 안 해놓고 주방에 물 새면 어떡하려고 그러나, 그죠? 음. 됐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다리야. 이런 식으로 이쪽도 마감할게요. 여기가 지금 음, 석산, 어, 석산, 양산 석산 쪽이거든요. 아파트 평수는 서른한 평이고요. 음, 석산 해강아파트입니다. 해강아파트. 근데 제가 아파트도 보면은 참 작업하기가 힘든 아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작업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아파트가 있고 그래요. 어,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음, 사직동 사직구장 앞에 어, 오름명화에 갔었죠. 어, 오름명화 가가지고 어, 스물 이제 평수는 스물한 평 정도 될 거예요. 스물한 평이요. 공급 평수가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어, 고객님이 열네 평이라고 저한테 말씀하더라고요. 열네 평. 그래서 아, 열네 평이면 오피스텔형이겠구나 싶어서 보니까 오피스텔형 그 아파트가 맞아요, 여기가. 그러면 샤시 유리가 많아도 뭐 두 개거든요. 많아도 두 개라. 예, 진짜 많아도. 그래서 조금 더 많다면 세 개라. 그래서 이제 반나절만 하면 뭐 충분하겠네 싶어가지고 찾아갔더니 세상에나, 예, 샤시가, 총 샤시가 개수가 여섯 개였습니다. 여섯 개. 예, 그리고 이제, 음, 옥상층이었고, 그럼 옥상층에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작업할 때 등반을 창을 한 개 하고 옆으로 못 옮겨요. 그쪽에는 또 보니까. 그래서 창문 한 개 하고 올라가서 또 다시 로프 타고 올라가서 또 다시 로프 타고 여섯 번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죠. 내려오고 올라갔다 열두 번 있어요. 내려오는데 한 번, 올라간데 한 번. 이육십이, 열두 번, 열두 번을 탄 거예요. 보통 옥상에서 오 층 정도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한쪽 면은 거의 다 로프 한 번 치고 이렇게 옆으로 당겨가면서 하면은 한 번 올라가면 끝나요. 한 번 올라갔다 내려오면 끝난다고요, 작업이. 아, 그래서 작업을 아침에 한 일요일이라서 조금 천천히 시작했는데 오후 한 일곱 시 반까지 해 떨어질 때까지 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마감 잘 됐습니다.
하, 사진, 사진 한 장 찍을게요. 그래서 이제 그거 하실 때는 어, 실평수를 여기 아파트 공급평수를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파트 공급평수. 아파트 공급평수라고 하나? 그러니까는 거기 보니까는 어, 십칠 평인데 그 이제 전체 평수는 이십일 평으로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시고 어, 전체 공급평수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날씨 덥다. 추석, 추석이 끝나야지, 추석 연휴가 끝나야지 좀 시원해진다는데, 아, 잠시 후에 또, 어, 작업 연, 연, 연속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물이 아직 이쪽으로 내려오고 있고요. 아까 밑, 옆으로도 내려오고 있었어요. 여기도 지금 물이 좀 비치고, 상부에도 실리콘 다 제거하고 새로 작업을 하셔야 밑에 물이 안 내려옵니다.
아이고, 아, 배터리가 좀 또 없다네. 아이고 참. 그래서 잠깐 이제 요거는 마무리하고요. 저, 저 옆에 가서 조금 더 찍어 드리겠습니다. 위에 이제 제거 작업 했고요. 아, 프라이머 발라놓고 이제 조금 말랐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도 마무리하고 저쪽 밑에까지 하면 끝납니다. 아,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제법 걸렸는데요. 어, 한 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한 두 시간 가량 걸렸는데요. 이거 한 두 시간 가까이 걸릴 것 같아요. 근데 두 시간 동안 이 햇빛 뒤에서 막 내리쬐고 있는데, 와, 지금 보통이 아니에요. 바람은 서늘해졌는데, 아우, 햇빛이 엄청 강합니다. 아, 배터리가 이제 다 돼가는 관계로 이제 여기까지만 영상을 남기고 마지막에는 사진 한 카트, 저 밑에 두 카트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석 연휴 어, 건강하게 어, 무탈하게 잘 보내시고 어, 연휴 끝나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코킹마스터 김프로였습니다. 예.
Oh my god, I cannot believe I really just texted him that. Oh no, no, no. I am way in over my head. Oh, oh my god, he just texted me back. I can't open it.